염광 어린이마을 친구들
안녕하세요.
다 함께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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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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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세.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세.
한 번 더 찬양합니다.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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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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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세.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세.
아멘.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 지신 예수님, 그 아픔과 고통 견디시며 날 구원하셨네. 그 사랑 정말 감사해. 날 향한 예수님의 사랑, 그 사랑 정말 놀랍고 놀라워. 날 구원하신 그 사랑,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 지신 예수님, 그 아픔과 고통 견디시며 날 구원하셨네. 그 사랑 정말 감사해. 날 향한 예수님의 사랑, 그 사랑 정말 놀랍고 놀라워. 날 구원하신 그 사랑.
아멘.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성령이여 내 맘 만져주소서. 이 시간 말씀으로 임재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 알게 하옵소서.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성령이여 내 맘 만져주소서. 이 시간 말씀으로 임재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 알게 하옵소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따뜻한 햇살로 봄을 느끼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온 나라와 세계가 두려움과 우울함 속에 있지만 따스한 바람을 느끼고 꽃봉오리를 바라보며 희망을 꿈꾸게 해주세요. 개학도 연기되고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리지는 못하지만 삶의 자리에서 한 번도 예배가 멈추지 않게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까지 기도하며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가 되겠습니다. 언제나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베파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뜻을 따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앞에서 가고 예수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도다. 마태복음 21장 1절에서 3절 9절 말씀. 아멘.
진짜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우리 전도사님들 왜 안 오시지? 어디 가신 걸까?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높은 곳에서.
아, 잠시만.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높은 곳에서.
아, 진짜. 뭐예요? 아, 전도사님들 저 모르게 비밀 언어 만드신 거죠? 무슨 말이에요?
아니에요.
아유, 오늘이 바로 종려주일이잖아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호산나라며 외치면서 예수님을 기뻐하며 찬양했던 것을 저희도 한번 해본 거예요.
종려주일? 호산나? 아, 무슨 뜻이에요?
그건 제가 알려드릴게요. 종려주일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단계부터 다시 생각해 봐야 하는데요. 전도사님들께 질문할게요. 예수님의 고난과 사랑을 기억하는 기간을 어떤 기간이라고 했었죠?
사순절!
아, 사순절!
<laughs> 네, 맞아요. 사순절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이전의 이야기들을 말씀을 읽으며 묵상하곤 해요. 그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아픈 사람들을 많이 많이 고쳐주시고 이곳저곳을 돌아다니시면서 하나님 나라에 관련된 말씀을 전해주시곤 한답니다.
아, 그래서 우리 전도사님들께서 아픔을 고쳐주시는 예수님, 그리고 끝까지 기도하시는 예수님 이야기를 말씀 시간에 전해주신 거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던 중 이스라엘 백성들의 최고의 절기라고 말할 수 있는 유월절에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입성하기 시작하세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종려나무를 흔들면서 호산나라고 외쳤는데요. 그래서 그날을 종려주일이라고 말합니다. 뭐라고 한다고요?
종려주일.
맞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께서 아픈 사람을 고쳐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전해주시는 것이 너무나 기쁘고 감사해서 예수님을 열렬하게 환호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자신들이 입고 있었던 겉옷을 다 벗어서 길로 만들어서 예수님을 기쁘게 맞이했어요.
아, 이제 종려주일. 종려주일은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그런데 호산나는 무슨 뜻일까요?
그거는 제가 알려드릴게요. 호산나라는 것은요, 주님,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라는 뜻을 갖고 있다고 해요.
아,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호산나 하면서 이렇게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던 이유는 우리를 구원해 주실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흔든 거네요.
맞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호산나 예수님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라고 외쳤던 거예요. 그러면 우리도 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호산나라고 외쳐볼까요?
호산나!
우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을 기쁘게 맞이하네요.
그런데 저기 예수님께서 탄 말이 조금 이상하게 생기지 않았어요?
그러게요. 말이라고 하기엔 너무 작은 것 같은데?
아, 알겠다. 저건 말이 아니라 당나귀예요. 작은 나귀.
아니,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약한 자들을 사랑하신다고 하셨는데 나귀라니 말도 안 돼요. 안 되겠어요. 제가 물어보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누군가에게 질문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저기 예수님의 제자가 보이는 것 같아요. 제가 물어보고 올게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알겠어, 알겠어요.
아이고, 아이고,
자, 가자. 아니, 얼른.
아이고 힘들어.
아, 여기 왜 안 가려고 해?
일로 와, 빨리. 일로 와.
힘 빼, 힘 빼. 가자.
아이고, 자,
아, 저기요, 저기요. 제자들이시죠? 예수님 제자들이시죠?
아, 부르는데? 가자, 가자, 가자. 그냥 가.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요, 기다려주세요.
잠깐만요. 왜 그러세요?
두 분 예수님 제자들 맞으시죠? 아, 저기 예수님 제자 맞으시죠?
아, 예, 맞아요.
네네네, 전 맞아요.
맞으신 거죠? 제가 너무 궁금한 게 있어서 두 분 잠깐 질문을 좀 드려도 되는지 싶어서 모셨어요. 혹시 시간 좀 괜찮으세요?
아, 근데 저 가야 되는데 지금 기다리고 있어서.
아이, 짧게 하면 괜찮아요. 짧게 하시면
알았어, 알았어.
아, 네, 그럼 제가 너무너무 궁금한 게 있어서 한 가지만 질문 좀 드릴게요.
저희가 금방 대답해 드릴게요.
제가 알기론 예수님께서는 약한 자들을 고쳐주시는 그런 분이시라고 알고 있는데 이렇게 작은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더라고요. 그게 제가 좀 이해가 되지 않아서 왜 그런지 혹시 알고 계신가요?
맞아요. 근데 저희도 처음에는 되게 궁금했어요. 아니, 높으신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작은 나귀를 저희 보고 데리고 오라고 하시는지 이해가 안 됐어요. 그치?
네, 맞아요. 저도 솔직히 처음에는 잘 이렇게 이해되지 않았는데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예수님은 겸손의 왕이시라서 왕같이 멋지게 말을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할 수 없었겠다라고 생각되더라고요.
아니, 근데 겸손과 나귀가 무슨 연관이 있길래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저 곰곰이 들으면서 생각해 봤는데 일반 사람들이 타는 것이 바로 나귀였어요. 왜냐하면 말은 너무너무 비싸고 중요한 그런 운송수단이었기 때문에 왕 같은 사람들만 탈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귀를 타셨다는 것은 우리 일반 사람들의 마음을 잘 이해해 주신다는 그런 뜻이에요.
아, 그러니까 예수님은 겸손한 분이셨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해 주시고자 하셔서 이 작은 나귀를 타고 오신 거네요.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예수님을 참 많이 오해할 뻔했어요. 아, 두 분 너무 바쁘실 텐데 저의 이야기를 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가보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이제 저희 예수님 모시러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갈게요. 조심해서, 조심해서.
아이고,
잘 잡고. 자, 하나, 둘, 셋.
친구들, 전도사님들과 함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던 그 장면에 함께 가보았어요. 종려나무 가지를 함께 흔들어 보기도 하였고 예수님의 제자들의 이야기들을 한번 들어보았는데 어땠나요?
특별히 전도사님은 예수님께서 작은 나귀를 타고 오시던 그 모습에 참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가장 높은 곳에서 많은 것을 누릴 수 있으신 그 예수님께서 가장 낮은 곳, 겸손한 모습으로, 겸손한 왕의 모습으로 차근차근 담대히 겸손하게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던 그 모습이 참 많은 은혜가 되었어요. 사실 예수님께서는 수많은 환호를 받으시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지만 그 당시에 대제사장들과 많은 장로들은 예수님을 탐탁치 않게 생각했어요. 예수님을 시기하고 질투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붙잡아 고통을 주기 시작해요. 고난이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종려주일이 지나고 나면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셨던 그것을 기억하기 위해 고난 주간을 묵상하곤 합니다. 내일부터 고난 주간이 시작될 때 우리는 예수님의 고난을 충분히 묵상을 해야 해요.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것들을 아셨을까요? 모르셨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다 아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그리고 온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예루살렘을 담대하게 겸손하게 뚜벅뚜벅 입성하신 거예요. 오늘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참 많은 불편함을 겪고 있는 것 같아요. 일상이 참 많이 무너졌고 우리 친구들은 개학을 하지 못하고 1학년 친구들은 입학을 하지도 못하는 그런 시간들을 보내고 있어요. 참 불편하지만 반대로 생각해 본다면 그 시간 동안 예수님께서 당하셨던 고난을 충분히 묵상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기간을 최고의 사순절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전도사님이 바라기는 친구들이 이 사순절 기간 또 앞으로 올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예수님의 겸손함을 깊게 묵상해 보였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의 겸손함을 묵상하게 될 때 우리는 예수님의 놀라운 십자가 사랑을 깨닫게 될 거예요. 힘든 시간 속에서 더욱더욱 예수님의 겸손을 묵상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깨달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리라 생각이 들어요. 친구들, 겸손의 왕으로 오신 우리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한 주간 살아볼 텐데 약속할 수 있을까요? 겸손의 왕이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기억하는, 기억하고 사랑하는 그런 시간을 꼭 보냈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과 함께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겸손의 왕으로 낮은 자리까지 오신 예수님을 기억해요. 한 주간 그 예수님을 기억하며 감사한 마음과 또 더욱 사랑하는 마음을 갖게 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저희에게 겸손한 모습으로 찾아오신 예수님을 알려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그 겸손함을 기억하고 사랑하는 우리들 되게 도와주세요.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고난의 시간들 속에서 예수님의 겸손함을 더욱 묵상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이 있기 원합니다. 하나님, 당신의 눈길이 향하는 곳에 우리의 눈길이 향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담아 이 헌금을 주님께 드리오니 이 헌금이 사용되는 곳에 겸손한 예수님의 모습이 가득 흘러 넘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코로나19 바이러스로 많은 이들이 경제적인 어려움에 있습니다. 그 아픈 사람들까지 주님의 사랑이 흘러갈 수 있도록 이 헌금이 바른 곳에 사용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세요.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